묵상 십이월 이십삼일에 함께합니다. 오늘 성탄 예배를 드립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육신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그의 삶과 그의 생명과 그의 뜻, 그의 마음을 우리들은 기리면서 감사하며 그가 이루신 일들에 대하여 찬양을 하며 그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이 무엇일까? 예수님께서 육신을 가지시고 이 땅에 오셔서 삼십여 년 삶을 살아가시고 우리들과 똑같이 육신을 가지시고 우리들처럼 죄의 유혹을 받았지만은 전혀 죄를 짓지 않고 완전한 삶으로 살아가신, 완벽하신 죄 없는 삶을 살아가셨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을 당하신 그 예수님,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님께서 무엇을 이루셨는가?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일이 무엇인가? 그건 한마디로 죄에서의 구원입니다. 죄에서 묶여진 우리들을 구원해 내시고자 하셨다는 거죠. 구원해 내신 것입니다. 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들은 멸망을 당하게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죄를 멸하셨습니다. 그 의미는 우리들은 멸망받지 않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얻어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영원히. 그 죄에서 구원받았다는 것은 이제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제는 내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간절하게 마음과 뜻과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길이 열려졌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것을 이 땅에 이루어 주시고자 예수님께서 오신 것이고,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기쁨을 갖습니다. 이것은 세상 어떠한 것으로도 누릴 수 없고요. 또 세상 어떠한 것에서도 가질 수 있는 기쁨과 행복보다도 더 큰 것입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나의 창조주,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하나님의 마음을, 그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마음껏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영혼의 자유이고 영혼의 되살아남이고 구원받은 그 증거가 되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탄생하심으로 그 아기의 보통의 아기와 똑같은 모습이었었습니다. 그 보통의 아기를 들고 기뻐하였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전혀 구별하지 못하였죠. 그 아기를 들고 기뻐하였던 사람은 바로 이 하나님의 뜻을 그 아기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뜻을, 그 손길을, 그 계획을 알았기 때문에 그 아기를 보고 기뻐했고, 기뻐했고 경배한 것입니다. 임마누엘, 죄에서 구원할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 우리들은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누릴 수 있는, 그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그리고 십자가 그 부활을 통하여서 혜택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데, 그 혜택은 바로 오늘 내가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경배할 수 있다는 것이고, 또한 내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아내, 내 남편, 내 가족, 내 이웃들을 진정으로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새 계명을, 예수님께서 이제 죽기 죽기 전, 그 곧 십자가를 지시기 전 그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라는 새 계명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자, 서로 사랑하라라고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운 계명이라고. 사실 이 계명은 이 계명은 무엇입니까? 구약에도 있던 계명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것이 영생을 얻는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그 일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그런 율법사 또 바리새인들조차도 외식에 사로잡혀서 정말 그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율법을 이룬다라고 다 이룰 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착각하였던, 그리고 이웃도 어떠한 자기들의 이웃만을 정하여서 자기들이 정한 법에 의하여 행하는 것을 서로 사랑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죠. 예수님께서 이 새 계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옛된 계명을 완전히 이룰 수 있는, 그 옛된 계명을 성취할 수 있는 예수님의 삶을, 예수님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을 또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운 계명을 곧 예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그러한 계명을 구약을 통하여서 그 율법을 이제 완성을 시켜주시는 말씀이죠. 서로 사랑하라는 거. 어떻게? 예수님께서 이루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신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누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자 할 때 그냥 세상적으로 뭐 돌봐주고 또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 아니면 쾌락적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 계명, 이것은 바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사랑하실 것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입니다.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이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보통 사람들의 사랑, 아플 때, 또 힘들 때, 어려울 때 도와주는 그러한 사랑은 어떻습니까? 세상적인 사랑입니다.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사랑입니다. 크리스찬이 아니더라도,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더라도. 그런데 예수님 말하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서로 사랑하라. 그렇게 사랑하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사실 이 제자들은 지금 열두 명의 제자, 이제 열한 명의 제자였죠. 그리고 열두 명이 되었고, 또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리고 부활 이후에 세상 곳곳으로 퍼져나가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서로 사랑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이 예수님의 제자됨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의 사랑하는 모습, 그들이 서로 사랑하는 모습은 남달랐기 때문에 세상이 서로 사랑하는 그러한 사랑과는 분명히 달랐기 때문에, 구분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라 칭함을 받아야 했고, 그들은 특별히 이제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을 일컬음을 받게 되어진 것입니다. 크리, 크리스찬, Christ like, 예수님과 같이 서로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그러한 특징을 그들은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그들의 특징, 그들이 행하였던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한 것이 무엇인가? 그것을 아는 것이 내가 지금 크리스찬인가 아닌가를 헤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어떻게 이웃을 사랑하며 사랑하고자 하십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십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의 의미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위하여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여기서 그냥 우리들도 그렇다면 우리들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생명을 주어야 되겠다, 그런 의미보다도 왜 생명을 주셨는가?
왜 이 땅에 오셨는가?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 위함입니다. 어둠에서 꺼내 주시기 위함입니다. 헛됨에서 생명으로, 유익함으로, 영원한 파멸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해 내시고자 이 땅에 오셨던 것이고, 제자들에게 끊임없이 예수님의 말씀으로, 또 오늘 마지막 십삼 절에, 십삼 장에 예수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발을 씻겨 주시는 그런 모든 것이 유일한 목적, 하나님을 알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되게, 그리고 죄에서 구원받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들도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들도 다른 이웃들, 정말 저들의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물론 우리들의 생명이 저들의 구원을 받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이야기가 저들의 생명을 구원해낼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우선은 나 자신이 죄에서 구원받는, 죄에서 자유되는, 죄에서 벗어나 거룩한 삶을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으로 나 자신을 만들어가는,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고, 다른 사람들도, 내 이웃들도, 내 아내, 남편, 자녀들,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생명도 그 영혼이 구원받으며 그 영혼이 하나님을 알고 예수님으로 즐거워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말씀을 전하고, 그 유일한 한 가지 목적을 위하여서 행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예수님이 사랑하신 것 같이 우리들도 내 영혼을 또한 다른 사람들의 영혼을 사랑해야 될 것입니다. 내 영혼이 죄에서 벗어나 의 가운데 살아가는, 다른 사람들의 영혼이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더 더욱더 날마다 날마다 진정 거룩한 삶을, 영화로운 삶을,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갈 수 있도록 후원하고 기도하고 도와주고 이끌어주는 것이 진정으로 그 영혼을 사랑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게 바로 크리스찬인 것입니다. 그렇게 행할 때 세상 사람들이 행하는 그러한 사랑이 아닌 정말 영혼을 생각하며 영혼을 돌봐주는, 영혼을 이끌어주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우리를 크리스찬이라고, 성도라고 부름을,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라고 일컬음 해줄 것입니다. 부디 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크리스찬 예수님의 제자처럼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할 수 있는 삶이 되어지기를.